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힘있게 하며 자녀를 성공시키는 꿈이 이루어지는 순복음진주초대교회 비전스쿨을 섬기고 있는 목사 최선화입니다. 하나님께서 강림하셔서 복 주겠다고 하신 주님의 날에 이렇게 간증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한 자가 최고가 된다 하시며 먼저 최선의 본을 보여주시고 앞서 달려가시며 리더의 모범이 되어주시는 이경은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작년에 담임 목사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교회와 목사님, 성도님들의 거리와 장소에 관계없이 아바드리더시스템 교육을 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시다가 온라인 강의를 만드셨습니다. 5평 남짓도 안 되는 스튜디오 안에서 머리카락은 조명으로 인해 타들어가고 더운 여름에는 촬영 때문에 에어컨도 틀 수 없는 답답한 장소에서 움직이지 않고 하루 종일 촬영을 하다 보면 온몸에 마비가 올 정도셨지만 목사님께서는 우리 후손들에게까지 보여줄 것이라며 정성 들여 만드셨습니다. 또한 말 한마디라도 실수가 있으면 새벽에라도 다시 촬영하여 고치시고 또 점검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만드신 온라인 강의가 전국에 있는 목사님들에게 잘 홍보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지난 2월 한 달 동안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사모님들은 아바드리스템 온라인 교육원과 아바드 리더 컨퍼런스의 홍보와 등록을 위해 전국을 다니며 애를 썼습니다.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전국 순회 세미나 기간 동안 온라인 강의에 많은 사람들을 등록시키는 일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담임 목사님뿐 아니라 우리 교역자들과 사모님들 모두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설명하고 독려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런데 막상 컨퍼런스가 시작된 날 그 어느 때보다도 참석 인원이 적었기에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걱정이 앞설 뿐이었고 담임 목사님께서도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습니다. 첫날 오후 목사님께서는 힘이 빠져 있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들을 힘있게 하시려고 안간힘을 쓰셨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저는 그저 안쓰럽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첫날 우리 교회 주일 예배를 그대로 재현하는 축제의 밤 소원기도 시간에 저는 이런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경은 담임 목사님께서 왜 이 일을 하셨는가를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하나님, 목사님께서는 모든 교회, 모든 목사님, 모든 성도님, 이제는 우리의 후손들까지 잘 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아바드 리더시스템을 만드시고 이제는 온라인 강의까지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이번 일로 우리 목사님께서 힘 잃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목사님 힘이 되어주시고 목사님이 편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증거해 주세요. 이튿날 오전 첫 강의 때는 늘 웃으시며 힘있고 행복하게만 보이시던 목사님께서 눈물을 보이시는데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두 번째 강의 시간에 대구에서 오신 한 목사님께서 즉석 간증을 하셨습니다. 2주 만에 44강이나 되는 온라인 강의를 다 들으셨다면서 밥 먹는 시간도 화장실 가는 것도 잊어버릴 정도로 이 강의에 푹 빠지셨다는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설교에 은혜 받았다는 말을 하지만 그 모습이 변화되지 않는 성도들과 목회를 한다고 하지만 변화되지 않았던 자신의 문제가 무엇이었는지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깨닫게 되었고 그 모든 해답이 아바드 리더시스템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확신에 찬 간증을 하셨습니다. 대구 목사님의 간증을 들으시고는 온라인 강의를 만들어 놓고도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어떤지 노심초사 걱정이 가득하던 담임 목사님께서 힘을 얻으시고 얼굴이 환해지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후에는 만년 소녀시대의 권사님들의 찬양과 청년들의 열정 어린 찬양, 저녁에는 수준 높은 클래식의 밤 공연, 그리고 그날 오후와 다음날 이어진 아바드 리스템을 적용하고 계시는 7기 목사님들의 간증은 담임 목사님께 확신과 힘을 넘치도록 부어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 편에 서 계시니 하나님께서는 이번 일에 있어서도 목사님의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힘있게 아바드 리스템을 알릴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이제는 이 일을 담임 목사님 혼자서 고민하고 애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역자님, 사모님들, 성도님들과 함께 달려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간증은 담임 목사님과 저희 교역자님과 사모님들의 소원기도 간증이기도 합니다. 이 일을 기회로 앞으로 아바드 리스템과 온라인 강의가 수년 내에 전 세계를 물들이는 복음의 도구로 사용되고 더 크게 잘 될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이 모든 영광을 아바드 리더시스템을 허락하신 대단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